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바닷가에 좀 나왔는데요. 지금 비가 내리고 있네요. 그래서 지금 우산을 좀 받쳐서 맨발 걷기도 하고 이런저런 얘기 좀 하러 나왔습니다. 물은 그렇게 차갑지 않고요. 딱 좋습니다. 물이 차갑지 않고 딱 맨발 걷기 하기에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또 여성분, 남성분 제가 전화 통화를 하고 이런저런 얘기를 나눴는데요. 자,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지난번에도 누차 말씀을 드렸지만은 성급하게 진행을 하지 말라는 얘기를 여성분도 그렇고 남성분도 그렇고 항상 조급하게 성급하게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오늘 또 여성분으로부터 제가 전화를 받았는데요. 서로 한 일주일 남짓 일주일 이상 전화 교제도 하고 서로 만나기로도 약속을 했는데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지만은 서로 좀 맞지 않아서 서로 없었던 걸로 하기로 했다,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여성분의 얘기를 들어보면 남성분이 이렇게 얘기를 했다 저렇게 얘기를 했다라고 얘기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성분이든 남성분이든 만남도 달콤한 말 몇 마디에 만나게 쉽게 만날 것이 아니라 충분히 대화를 충분히 하고 확신이 설 때까지 신중하라는 얘기를 누차 강조했는데 그러한 부분이 좀 경솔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분 같은 경우도 며칠 이내에 약속을 했는데 그래서 본인의 생각과 좀 맞지 않다라고 상대방 욕할 필요도 없고요, 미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누구든지 자기 입장에서 생각하고 남자분은 남자분 입장에서 생각하고 여자분은 여자분 입장에서 생각하다 보니까 내 뜻대로 안 된다라고 상대방을 미워할 필요도 없고 욕할 필요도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남자분은 남자 입장에서 그분을 싫어할 수도 있고 좋아할 수도 있는 것이 자유고, 여자분도 마찬가지요. 여자분이 어떤 이유가 있어서 싫어했는지 그렇게 했는지는 잘은 모르겠지만은 남녀 관계는 하루에도 수차례 통화를 하고 며칠간 통화를 하고 좋아한다 뭐 어쩐다 라고 얘기를 해도 그거 믿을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10년, 20년, 30년 살다가도 헤어지는 마당에 한 번도 만나지도 않고 뭐 사랑한다, 좋아한다 이런 걸 믿어서 되겠습니까? 물론 너무 경계하고 의심할 필요는 없겠지만은 서로 믿음이 갈 때까지는, 어느 정도 갈 때까지는 경계하고 체크하고 확인해야 되는 것이죠. 뭐 일방적으로 약속을 취소하고 일방적으로 교제를 그만하자고 한다 치더라도 그 사람 자유입니다. 예. 뭐 어떤 이유인지는 잘은 모르겠지만은 하루에도 수백 번, 수천 번 마음이 바뀌는 것이 사람 아닌가요? 그래서 제가 늘 강조한 내용은 신중하고 체크하고 조급하게 성급하게 하지 말고, 만남도 마찬가지 조급하게 서둘러서 만날 게 아니라 아, 이 정도 되면 만날만 하다라는 생각이 들거나 하면 만나라는 얘기죠. 제가 수없이 막 강조한 내용이죠. 결국은 큰 기대와 큰 기대를 하다 보면 크게 실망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크게 기대할 필요도 없고 크게 실망할 필요도 없는 겁니다. 항상 돌다리도 두드리라고요. 항상 체크하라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또 오늘 한 남성분한테 전화를 받았는데요. 이분은 다른 채널에 몇 명의 여성분을 소개받아서 만남까지 만나봤는데, 물질적인 얘기를 하고, 뭐 만나자마자 물질적인 얘기를 하고 뭘 어떻게 해줄 수 있냐 이런 얘기를 해서 정말 오만정이 다 떨어졌다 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뭐 남성분 입장에서 얘기를 들어보면 여자분들이 물질을 밝힌다, 그 다음에 금전적인 것을 추구하려고 한다, 뭐 이런 얘기를 주로 하시고요. 또 여성분 얘기를 들어보면 남성분들이 말이 많다, 무슨 그렇게 성급하게 빨리 진도를 빼려고 하느냐, 정말 이해할 수 없다, 이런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물론 다 맞는 얘기고요.
남자분 얘기도 맞고 여자분 얘기도 맞고 다 맞는 얘기인데요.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물질을 추구하거나 지나치게 성급하시면 교제를 하시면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한 분은 결코 오래 갈 수도 없고요. 결코 이성 교제가 잘 진행될 수가 없습니다. 성급하게 해서 잘 될 것은 거의 없습니다. 천천히 서로서로 얼굴도 보지 않는데 무슨 사랑한다, 뭐 어떻게 한다 이런 얘기 꺼낸 자체가 지나친 것이죠. 그리고 서로서로 알지도 못하는데 무슨 사랑한다, 뭐 어떻게 한다 그런 얘기 꺼내는 것이 성급함입니다. 조급함이죠. 그렇게 서로서로 잘 알아보고 어느 정도 서로서로 공감이 가고 호감이 가야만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남자분은 지나치게 성급함, 조급함을 버리시고 또 여자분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전화 주신 것처럼 그분처럼 성급한 겁니다. 여자분도 성급했어요. 그래서 누구 탓할 것도 없고 상대방 남자분 탓할 것도 없고 본인의 경솔한 행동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지나치게 기대를 하신 것 같은데요. 지나치게 기대할, 글쎄요, 뭐 얼마나 만나보지도 않는데 그렇게 기대를 하고 그렇게 합니까? 예, 항상 잘 체크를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전화 주신 남성분은 타 채널에서 소개로 몇 명을 받아봤는데 만나자마자 물질적인 얘기를 하고 금전적인 얘기를 해서 오만정이 떨어졌다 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선생님 주변 지인분들이 10명을 소개시켜 드려도 8명, 9명 정도는 다 그런 분일 겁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무슨 어디 채널이 되었든 가파통보가 됐든 다른 채널이 되었든 한국의 여자분이 거기든 여기든 다 거의 비슷합니다. 큰 차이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상당수 여성분들은 물론 순수하고 좋은 분도 계시지만은 그렇지 않은 분들도 계시고요. 처음부터 그 남자분 얘기는 정말 서로서로 잘하고 서로서로 뭐 잘하면 정말 주머니가 열리고 지갑이 열릴 텐데 처음부터 잘 알지도 못한 상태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정말 주고 싶은 마음도 싹 사라지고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누차 강조했지만은 여성분, 남성분 남의 자산에 대해서 신경을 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기 자산이 소중하면 타인의 자산도 소중하고요. 그리고 정말 만나자마자 또는 만나고 몇 번 만나서 뭘 해줄 수 있냐, 공동명의를 해줄 수 있냐, 뭐 생활비를 뭐 어떻게 해줄 수 있냐, 이렇게 얘기한 자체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서로서로 좋으면 며칠간 왔다 갔다 왕래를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서로서로 또 좋으면 뭐 생활비를 알아서 되겠죠. 그것이 싫으면 왔다 갔다 왕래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교제를 뭐 1년 정도 하시다가 좋으시면 또 같이 합가를 할 수도 있는 거고요. 더 좋으면 뭐 혼인신고를 할 수도 있는 거고 공동명의를 해줄 수도 있는 거고, 그거는 차후 문제죠. 아직도 잘 알지도 못하는 상태에서 무슨 합가 조건을 뭘 해달라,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 꺼낸 자체가 정말 사람으로 보지 않고 물질로 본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어디든지 어느 채널이든지 물질을 추구하고 금전을 추구하고 이런 분은 절대로 교제를 하지 마시고 막바로 교제를 멈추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정말 서로서로 잘 챙겨주고 잘해주면 나이가 많든 적든 그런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서로서로 따뜻한 마음이 중요한 거고, 서로의 단점을 이해하고 배려해주고 사랑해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중요하다라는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물론 뭐 남녀간의 만남이 쉽지도 않고 그렇다고 어렵다라고 또 포기할 일도 아니고요. 노력은 해야죠. 정말 통장에 잔고가 수억 수십억이 있으면 뭐합니까? 밤에 외로움 해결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문을 두드리는 뭐 일부의 여성 남성분은 수십억, 또 많이 되신 분들은 수백억 정도 자산가도 계시지만은 아무리 재산이 많고 그 다음에 하더라도 그 마음이 인성과 인품이 제대로 갖춰 있지 않으면 그 재산을 움켜쥐기만 하고 쓰지 않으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정말 서로서로 좋아하는 마음, 따뜻한 마음이 있으면 정말 여성분을 위해서 또 남성분을 위해서 서로서로 선물을 할 수도 있고요. 같이 여행을 갈 수도 있고 하는 것이죠. 그러한 아직 감정이 생기지 않았는데 벌써 혼자 지나치게 앞서 나가고 물질을 은근히 원하고 그렇게 하면 결코 이성 친구를 교제를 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며칠간은 교제를 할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결국은 헤어지게 되어 있고요. 오래 지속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수많은 사람들하고 통화를 해보면 정말 인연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무슨 여성분이 몇 마디 물어보고 그냥 전화를 툭 끊습니다. 연락드릴게요 라고 얘기해 놓고 묵묵부답으로 아주 통화도 안 되고 이런 경우가 참 많습니다. 정말 힘듭니다 라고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물론 그렇게 인연 찾기가 쉬우면 외로운 사람이 없겠죠. 어려운 것이 이상한 것이 아니라 당연한 거고요. 쉽지 않습니다. 물론 또 그러한 부분을 인내하고 잘 버티고 도전하고 노력해서 또 짝꿍을 찾는 분도 계시니까 그래도 노력해야 되죠. 제가 어제는 충청권의 한 여성분과 통화를 했는데요. 그 여성분도 이제 다 타 채널에서 소개해 줘서 만나서 교제를 조금 해봤는데 정말 쉽지 않다. 정말 몇 가지 조건이 맞지 않아서 결국 이별을 하고 저한테 문을 두드리고 또 저한테 소개를 받기를 원해서 통화를 했는데요. 그분 얘기를 들어보면 남자분이 습관과 성질을 못 버려서 정말 부담스러웠다. 그래서 여성분들은 정말 물론 돈을 잘 쓰고 여성분을 위해서 그렇게 잘 해주면 좋겠지만은 그런 것보다도 정말 따뜻한 말 한마디 따뜻하게 대해주는 걸 원하거든요. 어느 정도 나이 드신 분이 이런 곳에 노크를 하는 이유는 정말 남자로부터 따뜻한 대우를 받고 싶고, 그럼으로 인해서 외로움도 극복하고, 그렇게 재밌게 살고 싶은 거죠. 그렇게 지내고 싶어서 문을 두드리는 거죠. 또 반대로 남자분들이 여자분들을 만나고 이제 저한테 얘기를 많이 해주시는데요. 남자분도 물론 건강이 조금 안 좋으신 분도 계시고 몸이 어디 안 좋거나 불편하면 얘기를 하시면 좋은데 얘기를 안 하시고 여자분을 만나고 결국은 여자분이 저한테 얘기를 다 해줘서 제가 다 알게 되거든요. 반대로 여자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본인의 단점이 있으면 이러이러한 단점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참 좋은데 그런 단점을 숨기다가 남자분이 여성분과 만나서 정말 건강 상태가 이렇게 안 좋아서 어떻게 되는지, 어떻게 남자를 만나는지 정말 안타깝다. 정말 건강의 상태가 너무 안 좋은데 정말 안쓰러울 정도로 안 좋다, 이런 얘기를 해 주십니다. 제가 오늘 이런저런 얘기를 좀 했는데요. 우리 구독자분들 용기 내시고 도전하시고 해서 꼭 이성 친구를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